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경비지도사 민간경비론을 담당하게 된 장진욱 강사입니다. 자, 우리 민간경비론의 어떤 전반적인 어떤 시험과 관련돼서 앞으로 어떤 트렌드가 어떻게 되고 출제 경향이 어떻냐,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떻게 앞으로 공부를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우리 민간경비론은 1차 과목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유가 법학개론이 문제가 상당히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지금 전반적인 어떤 출제 경향이 그렇습니다. 법학개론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민간경비론은 최근에 난이도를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상승시키고 있는 중이고, 민간경비론의 난이도 역시 과거보다는 상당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를 합니다. 하지만 법학개론에 비해서는 민간경비론의 난이도는 상당히 그래도 득점을 하는 데는 유리하다. 이런 어떤 평가를 내립니다. 1차 과목에서는 상당히 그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는 절대평가 60점 이상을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떤 그런 어떤 과목이 우리 민간경비론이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법학개론에서 기본적으로 한 50점 정도, 법학개론에서 한 50점 정도 맞고, 민간경비론에서 한 70점 정도, 70점 정도를 맞는 전략으로 간다라면 한 평균적으로 한 60점 이상으로 합격이 무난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민간경비론은 우리가 암기보다는 좀 이해식 과목입니다. 이 과목 자체가 이해식 과목이고요. 이해식 과목. 전반적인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흐름을. 시대순으로 이렇게 흐름을 이해하고 어떤 관점으로 진행이 되는가, 전반적인 흐름을 쭉 잘 이해하게 되면 문제를 출제의 어떤 포인트도 대다수 흐름에 좀 이상한 것들을 찾는 그런 내용들이 아주 대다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민간경비론은 공부를 하실 때도 첫 번째는 이제 기본서를 잘 보셔야 되고요. 그죠? 기본서를 충분히 숙독을 해야 돼요. 암기 과목이 아니라고 했어요. 민간경비론은 반복적으로 오랫동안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숙독을 하고 난 다음에는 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돼요. 문제를. 특히 기출문제 패턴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출문제하고 똑같은 문제가 출제되지는 않지만 거의 유사한 패턴으로 지금 출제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된다.
기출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는 더 중요한 거죠. 내가 문제풀이를 할 때 틀린 문제들, 오답노트죠. 그죠? 틀린 문제들. 이 틀린 문제들은 반드시 다음에도 이 문제를 틀리게 돼 있어요. 왜? 깊은 이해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답노트를 작성하셔야 돼요. 오답노트를. 오답노트를 작성하셔야 내가 틀린 부분들을 전부 다 찾아서 올바르게 수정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충분히 기본적으로 70점 이상은 획득이 됩니다. 법학개론은 단기간에 암기 위주로 이렇게 접근해 가지고 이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법학개론은 장기간에 걸쳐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만들어 두셔야 어느 정도 그 점수를 따기가 상당히 유리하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민간경비론은 그에 비해서는 상당히 양호한 그런 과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민간경비론은 경비업법의 어떤 문제들이 우리 민간경비론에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경비업법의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작년에도 경비업법 문제들이 서너 문제가 나왔습니다. 한 두세 문제. 꼭 요즘에는 단골로 나옵니다. 주로 어떤 경비업법의 기초 내용들 있잖아요. 그죠? 기초적인 내용들. 허가권자는 누구냐, 뭐 이런 것들. 또는 시효 신기특, 시설경비, 호송경비, 신변보호, 또는 기계경비, 특수경비, 뭐 이런 내용들의 기본적인 어떤 개념들. 거기에다가 경비업법상 어떤 경비지도사나 경비원들, 특수경비원들, 또는 청원경찰법상 청원경찰 이런 사람들의 어떤 교육이나, 그죠? 이런 기초적인 내용들을 우리 최근에 민간경비론에서 출제를 계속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험 대책을 준비를 하실 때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냐? 1차 과목을 공부할 때, 아, 나는 1차 시험만 올해 합격할 거니까 2차 공부는 내년에 해야지. 가능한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수험 기간이 연장됩니다. 올해 내가 1차 공부를 하는데 올해 목표는 1차를 합격하는 거지만 내년에 결국은 2차를 봐야 되기 때문에 올해 기본적으로 2차에 대한 이해도, 기초 개념은 내가 닦아놓고 내년 2차를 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합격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간경비론은요, 경비업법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우리 민간경비론의 가장 기본, 민간경비론의 어떤 이론적인 어떤 학설 부분들을 법으로 법제화를 시킨 게 경비업법이죠. 경비업법.
그리고 이 민간경비론을 사람을 위주로 좀 더 체계화시킨 학문이 경호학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경비업법과 경호학을 연결할 수 있는 과목이 1차의 민간경비론이기 때문에 2차를 염두하면서 민간경비론의 이해도를 많이 높여야 된다. 특히 1차 공부를 하실 때 법학개론이라는 과목에서 우리 경비업법과 관련된 특히 민사법이죠. 그죠? 민사법, 근로기준법도 여기 이제 노동법 쪽도 이쪽에 해당되는 걸로 보고, 요런 쪽의 공부들은 좀 잘해 두시면은 경비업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이해하기 쉽다. 요런 것들을, 또 행정법 요런 것들도 우리가 미리 공부를 법학개론에서 잘 보시면, 또는 형법 요런 기초적인 어떤 지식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나중에 경비업법을 공부하는데 상당히 유리하다는 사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숙지를 해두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학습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 우리 민간경비론의 전체적인 공부를 하실 때요, 가장 큰 틀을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큰 틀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우리 민간경비론은요, 첫 번째 파트가 이 전체적인 어떤 민간경비의 발전 과정, 민간경비의 발전사, 그죠? 발전사. 이 흐름이 있거든요. 첫 번째, 영국에서 산업혁명을 통해서 민간경비가 상당히 발전을 하게 되죠. 산업혁명을 통해서. 그러다가 그 흐름이 미국으로 다시 넘어옵니다. 미국은 서부개척시대, 캘리포니아 금광이 발견되면서 서부개척시대에 철도경비가 들어오면서 미국도 획기적으로 민간경비가 발전을 해요. 그러다가 이 흐름이 세계 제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일본 쪽으로 지금 이게 전파가 흐름이 넘어가는 거죠. 흐름이 넘어왔다가 우리 한국은 1980년대 초반, 80년대 초반에 그 86 아시안게임, 88 올림픽 이런 국제대회를 치르면서 상당히 어떤 기획경비 쪽이나 이런 쪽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중국으로 넘어가는데, 중국으로 넘어가는 시점이 1988년도예요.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민간경비의 흐름을 발달사를 머릿속에 좀 인식하고 계시면은 이게 흐름에 따라서 어떤 사회적 변화에 따라서 흘러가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이해하기가 훨씬 더 쉽겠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우리 민간경비론의 전체적인 주제와 관련돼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리 민간경비는 가장 큰 둘레가 환경이에요. 환경. 우리 민간경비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이 환경들은요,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치안환경이에요. 치안환경. 치안환경. 치안환경, 우리가 경비의 3대 요소 뭐하고 관련이 있죠? 방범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범죄를 예방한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가 화재 예방. 이게 이제 우리 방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방화나 방제 이런 쪽으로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컴퓨터 보안, 사이버 범죄들, 컴퓨터 범죄 이런 것들도 엄밀히 따지면 이제 방범 쪽하고 관련이 있는데요. 그죠? 산업 스파이 관련돼 가지고 이런 것들이 우리를 지금 둘러싸고 있는, 민간경비를 둘러싸고 있는 주요한 어떤 관심 대상들이다. 이런 주제들에 대해서 주로 공부를 하겠죠. 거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기 위해서 경비 조직을 갖추었느냐, 경비 조직을 갖출 것이냐, 이런 어떤 문제가 우리 민간경비의 전체적인 주제들이죠. 이런 주제들을 전부 다 다룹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의 어떤 영향을 받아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우리 경비 조직이 조직을 어떻게 갖추고 어떻게 시설 경비를 할 것이고 건물은 어떻게 보호하고 또는 사람은 어떻게 보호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 민간경비가 다루는 전체적인 어떤 흐름과 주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큰 틀을 가지고 민간경비를 접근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가장 짧은 시간 안에 가장 효율적으로 학습을 통해서 상당히 고득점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기본서에 대한 공부를 하신 다음에는 문제를 통해서 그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들을 좀 더 객관적이고 좀 더 구체화를 시켜가지고 높은 이해도로 끌어들인 다음에 내가 자주 틀리는 문제, 내가 잘 틀리는 문제, 이해가 안 되는 문제, 이런 문제들은 찾아서 또는 어려운 내용들은 저한테 문의를 통해서 끝까지 학습을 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예. 감사합니다.